기억이 없다던 한덕수 전 총리가 갑자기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부터 계엄 선포문을 받았다고 특검에 시인했습니다. 구속영장 청구될 위기에 몰리자 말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. 조혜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한덕수 전 국무총리는 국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계엄 당일 선포문을 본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
포고문은 있었습니까, 자리에 그러면?
저는 보지 못했습니다.
옷에 왜 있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고 말했습니다.
해제 국무회의를 마치고 사무실로 출근을 해서 어, 제 그 양복 뒷주머니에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.
예.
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심판정에서도 반복했습니다.
그 자리에서 받지 않았으면 그 받을 수 없는 문건 아니겠습니까?
예, 그러나 언제 어떻게 그거를 받았는지는 정말 기억이 없습니다.
지난달 이일 첫 특검 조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런데 지난 십구일 특검에 나와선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 선포문을 줬다는 취지로 진술을 바꾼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비상계엄 팔 개월이 지나서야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선포문을 받았다고 인정한 겁니다. 이를 두고 구속영장이 청구될 위기에 몰리자 빠르게 태세를 바꿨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특검은 이미 한 전 총리가 계엄 문건을 보는 대통령실 씨씨티비를 확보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뻔한 거짓말을 하면 구속영장 발부 가능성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. 특검은 내일 한 전 총리를 다시 조사한 뒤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. 계엄 적법성을 위해 국무회의를 소집하는 등 윤 전 대통령의 내란을 도운 방조 혐의를 적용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방조범은 주범의 절반 정도 처벌을 받는데 윤 전 대통령에게 적용된 내란 우두머리 혐의의 법정형은 무기징역 이상입니다. 제이티비씨 조혜연입니다.